생활성서 듣는 소금항아리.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유월 이십사일 성 요한 세례자 탄생 대축일. 루카복음 일 장 오십칠 절에서 육십육 절, 팔십 절의 말씀입니다. 엘리사벳은 해산딸이 차서 아들을 낳았다. 이웃과 친척들은 주님께서 엘리사벳에게 큰 자비를 베푸셨다는 것을 듣고 그와 함께 기뻐하였다. 여드레째 되는 날, 그들은 아기의 할례식에 갔다가 아버지의 이름을 따서 아기를 즈카르야라고 부르려 하였다. 그러나 아기 어머니는 안 됩니다. 요한이라고 불러야 합니다. 하고 말하였다. 그들은 당신의 친척 가운데에는 그런 이름을 가진 이가 없습니다. 하며 그 아버지에게 아기의 이름을 무엇이라 하겠느냐고 손짓으로 물었다. 즈카르야는 글 쓰는 판을 달라고 하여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고 썼다. 그러자 모두 놀라워하였다. 그때 즈카르야는 즉시 입이 열리고 혀가 풀려 말을 하기 시작하면서 하느님을 찬미하였다. 그리하여 이웃이 모두 두려움에 휩싸였다. 그리고 이 모든 일이 유다의 온 산악지방에서 화제가 되었다. 소문을 들은 이들은 모두 그것을 마음에 새기며 이 아기가 대체 무엇이 될 것인가 하고 말하였다. 정녕 주님의 손길이 그를 보살피고 계셨던 것이다. 아기는 자라면서 정신도 굳세어졌다. 그리고 그는 이스라엘 백성 앞에 나타날 때까지 광야에서 살았다.
오늘 복음은 요한의 할례식 장면을 전합니다. 이스라엘에서 할례식은 명명식을 동반합니다. 이스라엘 민족에게 이름은 한 사람의 인생 전체를 가리키는 예언적 성격을 가지기 때문이죠. 스카리아와 엘리사벳은 천사가 알려준 대로 아기 이름을 요한이라고 정합니다. 요한이라는 말은 주님은 은혜로운 분이라는 뜻입니다. 태어난 아기가 하느님 은총의 실현을 선포하는 삶을 살게 될 것임을 암시합니다.
요한이 엘리사벳 태중에 있는 동안 즈카리야는 말을 하지 못했습니다. 할례식 자리에서 요한의 이름을 서판 위에 적자 말을 하게 되어 하느님을 찬미합니다. 성경은 즈카리야가 벙어리가 된 것을 하느님을 불신하여 벌을 받은 것으로 말합니다. 그와 동시에 이는 다른 의미를 가지지요. 바로 하느님께서 이제 곧 이루실 구원의 방식은 사람의 말로서 표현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느님께서 행하시는 구원의 방식은 오직 침묵으로만 알아들을 수 있는 신비입니다. 그리스도인은 침묵으로 구원의 신비를 전하는 사람들입니다. 그 침묵은 복잡한 세상 일을 피하고 나 혼자만 평안하려는 침묵이 아닙니다. 그 침묵은 자신의 참 모습과 마주 대하려는 가장 용기 있는 행동입니다. 그 침묵은 하느님의 구원 역사를 바라보는 사람의 침묵입니다. 그 침묵은 불신의 폭풍우 속에서 바다 위를 노저가는 믿는 이의 침묵입니다. 나에게 침묵이 필요한 때는 언제입니까? 의정부 교구 신중호 베드로 신부님의 묵상글로 함께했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생활성서사가 월간 생활성서 정기 구독자들에게 특별한 혜택을 드립니다. 생활성서사 인터넷 서점에 지금 가입하시면 생활성서사 한가족 회원이 되십니다. 그러면 세 가지 혜택을 받을 수가 있는데요. 지금 바로 생활성서사 인터넷 서점으로 오세요.
많이 많이 사랑해 주세요.